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모카 네트워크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호재가 등장을 했습니다. 지금 이 종목 요 이슈 하나만으로도 이렇게 꿈틀거리는 거 한 방은 보여주게 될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걸 따라가야 될지 풀어보도록 할 테니까 일단 들어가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딱 일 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당장 구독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오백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선착순 백 분께 투자지원금 최대 오백만 원까지 지급해드리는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일정상 삼월 말까지만 진행이 되는 만큼 고민보다는 일단 신청하고 받아가 보시면 좋겠는데, 그럼 이걸 받아서 어디에 써야 되냐 궁금해하시는 분들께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 지금은 뭐라도 매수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왜? 요즘 뉴스 보면 고래 매집하고 있다는 내용들 많이 들려오게 될 겁니다. 이들이 바보도 아니고 기회가 아닌데 자기 돈 써서 매수를 하겠습니까? 뭐라도 따라가 봐야 됩니다. 그러니 저도 이렇게 진행을 하는 것이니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망설이지 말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화면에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오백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직접 구독 누르셨는지만 확인하고 바로 안내해 드릴 테니 그러니 이번 혜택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어떠한 소식이 들려오고 있다. 소니, 애니모카 브랜드랑 파트너십 맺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소니 같은 경우에는 이 직접 운영하고 있는 소니움 블록체인 생태계를 확장하게 되고, 애니모카는 이 소니라는 대기업을 뒷배로 얻게 되었기 때문에 서로 윈윈의 계약을 맺게 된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근데 여기서 모카 네트워크는 어디에 해당을 하는 거냐? 애니모카에서 직접 운영하는 생태계입니다. 그렇다라는 건, 아, 이 애니모카가 소니움이랑 연결이 되겠구나. 지금은 이걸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소니움이 전 세계에서 대기업을 아무래도 뒷배로 있다 보니까 가장 빠르게 성장을 하는 생태계로서 이름을 날리고 있거든요. 애니모카가 조금이라도 이 데이터를 끌고 오게 된다면 모카 네트워크 향후 어떻게 될 가능성이 높을까요? 당연히 신규 유입이 증가를 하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일본 진출이라는 상징성도 있기 때문에 성장성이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소니 지금 시가총액 보시면 아시겠지만 백조 넘었고 영업이익 기준으로 삼성도 역전을 했다. 막 이런 얘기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그 조금이 이 모카 네트워크 입장에선 조금이 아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추세 반전 순식간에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러면 우리는 이런 거 기회 줄 때 먹으러 가야 된다. 여기는 이런 식으로 접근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차트를 봤을 때 굉장히 인상적인 게 뭐냐 하면 이렇게 쭉 떨어지면서 특정 자리 돌파를 그동안 못 해왔단 말이죠. 거기가 어디냐? 볼린저 밴드 상단. 근데 지금 돌파 직전까지 와 있는 상황이네요. 요거 아래로 완벽하게 깔아버리게 된다면 어떻게 될까요? 추세의 대반전 시작이 될 것이고요. 그런 상황에서 육십일선까지 확실하게 돌파 이후에 자리를 잡게 된다면은, 그러면은 이제 위에 더 이상 걸리는 건 없잖아요. 그러면 골든 크로스까지 나오는 시간은 조금 필요할지언정 여기서 옆으로 이렇게 약간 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이때부터 이렇게 치고 갈 수 있다라고 여러분들은 파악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과거에 개미들이 많이 물려있는 이 자리 아래까지는 특별하게 거래량이 많이 있는 자리가 없어서 중간 잠깐 멈칫은 하더라도 금방 소화할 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해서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되면 어느 순간 여기 전고점 언저리까지 갈 수 있다. 그럼 현재 위치에서 사백 원까지 회복이 가능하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충분히 우리 목표가 높게 높게 잡으면서 밀고 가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장 이후에 계속 하락만 했던 종목이잖아요. 그만큼 현재 힘이 많이 몰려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터질 때 큰 거 올 수 있어서 이런 건 줄 때 제대로 먹어보시면 좋겠네요. 자, 근데 막상 혼자 하려고 했더니 아, 이게 좀 어렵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단 말이죠. 물론 저도 거기에 대해서 이해는 합니다. 근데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좋은 게 쌓여가고 있잖아요. 다 봐놓고 마지막에 삐끗하면 이거 안타깝다라고 생각을 하게 될 수밖에 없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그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럴 땐 딱 하나만 말씀드릴게요. 당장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 여기로 모카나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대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안내드릴게요. 같이 한번 해보시죠. 이제 대기업과 협약을 맺는 만큼 어, 연결 딱 되는 순간 이용자 숫자가 폭발할 거거든요. 이거 당장 다음 주에 진행될 거란 얘기가 많기 때문에 언제 터져도 이상할 게 없는 게 현재 자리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차트도 완벽하잖아요. 시간 더 흘러가기 전에 미리미리 세팅 한번 해보시면 좋겠고요. 그렇게 해서 마음에까지 들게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게 된다면 정말 제가 채널을 키우기 위해 이런 걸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게 되었다? 이 결과물로 보이게 되는 거잖아요. 예, 여러분들 이때는 다른 것보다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이때라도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만 말씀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오삼삼 사공일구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오늘의 코인 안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시장 전체적으로 반등이 나오다 보니까 뭘 잡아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최근에 나갔던 종목이 뭐냐 하면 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전 열 시 이십사 분에 카브코인 오백오십육 원에 육백삼십구 원까지 십오 퍼센트 부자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왜 하필 카브였냐?
지금 에이아이 테마의 종목이 싹 다 올라가고 있는데 얘가 대장으로서 가장 우선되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올라가지 않았던 에이아이들도 싹 순환매가 돌면서 가더라고요. 그럼 대장은 훨씬 더 한 번 더 치고 가는 모습 보여주게 될 수밖에 없지 않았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 자신있게 여러분들께 안내드릴 수 있었던 거고, 최대 지금 얼마까지 가는 모습 보여주게 되었다? 칠백이십칠 원. 그럼 목표했던 육백삼십구 원에만 이렇게 지정을 해놨더라도 십오 퍼센트는 무조건 먹은 거고, 조금 더 이렇게 끌고 가는 기회 두 번이나 봤다 생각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확정 수익이 십오 퍼센트고 그리고 보너스가 조금 더 많이 나오는 게 이번 오늘의 코인의 결과다. 여러분들은 이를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몇몇 분들은 얘기를 하실 겁니다. 이거 백 퍼센트 성공이냐? 그건 아닙니다. 근데 제 영상을 오랫동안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주에 적으면 두 번, 많으면 세 번까지 오늘의 코인이 나가거든요. 근데 한 달 기준으로 봤을 때 구십 퍼센트 정도 확률로 성공을 합니다. 시간이 조금 더 걸리냐 덜 걸리냐의 차이일 뿐이지 애초에 리스크 잡고 호재가 확실한 종목들 위주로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리다 보니까는 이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걸 우리는 제가 꾸준하게 영상을 올렸던 이런 걸 통해서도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오백만 원 정도만 운영을 하신다라고 하더라도 십오 퍼센트씩 주에 두 번씩 먹으면 삼십 퍼센트가 되는 거고, 한 달이면 백 퍼센트 충분히 넘을 수 있지 않겠습니까? 잃을 땐 적게 잃고 올라갈 땐 확실한 수익률 여러 번 쌓아가게 된다. 복리로 운영을 하시기까지 한다면은 네, 이에 대한 절대치는 더욱더 올라가게 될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이제 이 순간 이거 같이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예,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냥 화면 아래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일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받아보시고 취향에 맞으면 같이 하시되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다른 거 보셔도 됩니다. 대신 이러한 내용이 나랑 너무 잘 맞는다, 마음에 든다라고 생각을 하면 애초에 채널을 키우기 위해 노력을 하는 것이기에 이때는 다른 것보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